예, 오늘 동영상은 그 정원엔시스 하나로 마치겠습니다. 마칠 건데, 이제 추천은 한번 해볼게요. 분석. 지금은 1600원 밑에서 1500원까지 한 분할 매수하시면 그 뭐고 1700원을 한번 뚫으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한번 분할 매수 유효하다 이래 말씀드리고, 자, 종목 분석 여기까지 끝이고요. 이 뒤로는 한 말씀 올리려고 하는데, 제가 이제 이때가 제일 이제 구독자분들, 뭐 곽 사장님을 비롯하여 이슈가 많이 됐던 데래요. 이때 나가신 분도 있죠. 제 욕을 많이 부수니까네. <laughs> 그래 했는데, 이 매매를 하면서 이제 꿈을 이끌어놓고 하면 이거 여기 갈 거야 이런 식으로, 혹은 여기 갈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 하는 겁니다. 주식은 그래 하면 안 된다는 거지. 여기서 알 수 있는 이 그래프에 충실해 갖고 매매를 해야 된다 하는 것들 까먹으면 안 돼요. 곽 사장 같은 경우는 이 매매를 굉장히 즐기시는데, 작년에는 이 매매를 할 수 있는 그 본인의 그 뭡니까 난이도가 안 됐던 겁니다. 그 수준 이제 실력이 그만이 안 되는 거지. 근데 계속 매매를 하시다 보니까 그 문제가 일어나 붙는 겁니다. 아마 여 위에 어디서 물렸었을 거야. 이땐 개인들이 주로 하던 게 이거죠. 여기서 막 샀잖아. 삼성전자 9만원 갈 때입니다. 4천원 막 이래 할 때 아닙니까? 지금 3분의 1 토막 나 있네. 그 이래 빠지면서 또 여기서 또 매수하죠. 왜 그렇게 하면 이래 갈 것 같으니까. <laughs> 계속 빠졌는 거지. 이까지 박았다가 이까지 박았죠. 그리고 이제 곽사장하고 저하고 만났을 때 이거 어디쯤이야. 이게 작년 7, 8월 달, 7월 달 이럴 때죠. 그래서 이제 이때 이제 개인들이 뭐 하면 아직 이 꿈을 못 깼는 거라. 이래 가는 거, 다시 이래 올라가는 꿈들을 못 깨고 있다가 이제 꿈 깼죠. 그러면서 이런 매매들을 하고 있는 거고. 그래서 꼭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, 여기 들어오는 피치님이나 써님이나 그 써님, 그리고 도파더님, 태연님, 진우님, 뭐 카라마님, 뭐 각소님 할 거 없이 그 다른 구독자분들도 마찬가지인데, 지금 이런 현상들은 정상적인 장들입니다. 이게 지금 3분의 1 토막은 나 있지만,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서 매매도 하고 이런 데서 매매도 하고 이런 데도 매매하다가 오늘 매도해가 팔았죠. 그리고 또 지금부터도 또 매매하려고 하는 겁니다. 예, 그런 게 그 뭐고 어디 보면은 정원엔시스를 그 매매하는 게 그 다른 거죠. 여러분들 다르다 하는 거를 명심하셔야 돼요. 그 말 아시겠어요?
그래서 끊임없는 수익들을 내야 된다 하는 거. 그리고 그 제가 곳곳에서 이야기 드리지만 실제로 이래 뭐 빠져들어가는데 기법이 뭐 필요합니까? <laughs> 이런데 기법이 뭐 있어요? <laughs> 안 사는 거 말고 없잖아요. 그래서 기법이 중요한 게 아니고 주식에서는 특히 저하고 통화했던 분들은 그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 논점을 까먹으면 안 된다. 내가 할 수 없는 건 안 해야지. 그런 거 알아요. 그래서 이런 데서 할 수 없는 거다는 이야기를 했고, 지금 곽 소장님 예를 들면 이제 여기서 좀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. 종목을 하는 걸 보니까 아까 모엔즈 같은 경우도 그 6%의 수익을 냈다면은 굉장히 잘하시는 거거든. 근데 다만 성향상 곽 사장님 잘 들어야 돼. 이런 빠지는 장에 계속 그 뭡니까 못 빠져나올 가능성이 있는 게라 그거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지. 이래 말씀드리면 예전에 제가 이런 걸 경험해 봤다는 거 아니겠어요? 아시겠죠? 그리고 한 말씀을 더 드릴게요. 주식은 그 원래 장도 아마 또 새로울 겁니다. 그러니까 곽 사장님이나 기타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되는 것들은 그 물론 장이 좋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 기법이 많이 나아져서 그런 것도 맞아요. 저는 이제 오래되시는 분들이 실력이 많이 나아졌다고 보고 있거든요. 그렇지만은 계속 다른 상황들이 일어날 거라 하는 거를 까먹으면 안 돼. 예, 까먹으면 안 된다 하는 거. 그래서 특히 요번에 같은 경우에 그 누가 했더라, 태연님이 가시지, 주식이 막 올라간다 이제 그런 유튜브 영상이 많다 하더라고. 또 곽 사장님은 무슨 금리 인상은 더 이상 안 한다 하더라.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그 크게 보면은 중요한데 작게 보면은 별로 안 중요해요. 그게 뭐 중요하노? <laughs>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적으로 하는 말 있죠. 첫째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걸 명심을 하시고 책을 갖고 공부를 하셔야 된다. 그래서 기본에 충실해지시라. 그 곽 소장님 예를 들면 이 매매만 하시는 게 아니고 이런 매매도 하셔야 됩니다. 맞죠? 그러니까 영역을 자꾸 더 확대해라는 말을 그래가 드리는 거라. 이런 매매도 하고 이런 매매도 할 수 있거든. 매매는 이 매매, 이 매매, 이 매매 다 할 수 있어야 돼. 전부 다. 그 매매의 폭도를 굉장히 넓혀야 된다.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6월 달부터 정원엔시스를 계속 이 종목만 가 매매했다면 이까지 다 매매할 수 있습니다. 종목이 많아서 그렇지. 왜 그럴까 하면 이 구간 구간에 대한 그 포인트들을 다 알거든. 그래서 요 그림이 나오는 거로 뭐 거래량이 어떻고 그런 거 다 사실은 필요 없어요. 그 장기적으로 보면. 물론 거래량이 그때그때 필요할 때도 있죠. 그 말 이해되시죠? 그래서 그 이제 제 이야기를 이제 각설하고 요약을 하겠습니다. 오늘 마지막 동영상이니까.
작년보다는 실력이 많이 나아지셨다 하는 거 전부 다 여러분들이 당연하지. 한 3, 4년 했는데 그 정도는 하셔야 되는 거고, 또 이 중에 그 실력이 많이 더 나아지신 분도 있어요. 그리고 뭐 우리 썬 같은 경우는 시간이 좀 부족한 부분이 문제지만 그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해 갖고 하시는 분도 있는 걸로 알거든. 그러면 당연히 실력이 더 더 나아지고, 실력이 나아진 만큼 돈 법니다. 그래서 이제 작년에 왜 나를 안 찾아올까라는 말의 의미들이 그런 거라. 실력이 나아지면 뭐 해야 된다 합니까? 돈을 버는 거지. 그거 뭐 당연한 거 알겠어요? 그래서 실력이 점점점 나아지도록 하시고, 특히 자만심을 가지면 안 돼요. 내 실력보다가 그 더 많은 어떤 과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. 조심해야 된다고. 주식하다 제일 잘 망하는 사람들이 이제 요번 장은 특이하게 초보들이 많이 망했지만, 사실은 운전도 그렇잖아요. 초보가 사고 내는 것도 있지만 1, 2년 차 때 사고 많이 내죠. 이제 뭐 좀 안다 이는 거지. <laughs> 그래서 이제 가면 갈수록 자신감이 충만해지면은 갚는 수가 있다 말입니다. 그래서 본인의 실력만큼만 자신감을 가지려고 노력을 하시고, 또 기본기에 충실하시고, 기본이 돼야 돼요. 주식은. 아시겠어요? 그래서 그 뭡니까, 그 본인의 실력에 맞게 그거를 그 마음들을 가지시고, 근거 없는 자만심을 갖지 마시라. 내 제자도 심심하면 근거 없는 자만심을 가지죠. 그래서 맨날 깨지는 겁니다. 네 근거가 뭐냐 이러면 묻거든. 그러고 책을 통해서 그 영역을 확대해야 돼. 좁은 전부 다 지금 매매가 다 다르거든. 요런 매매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, 요런 매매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, 요 매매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, 요 매매를 좋아하는 사람도 다 달라. 근데 제가 뭐 합니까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매를 다 하실 수 있어야 된다. 실제로. 그래야 주식이 계속 돈을 벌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작년, 재작년에 했는 거매로 이런 고점에서 찔러 놓고 이거 두 배 더 간다 하는 거는 굉장히 무모한 방식에 속하고 그 웃기는 방식이라고 아시겠어요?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되나? <laughs> 그 힘든 방식을 말하는지 몰라. 그러지 마시고 그 본인들의 실력에 대해서 과신하지 마시고 이 뭐고 매매 영역들을 더 넓혀라. 턴 그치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매를 다 할 수 있어야 된다. 이 매매도 할 수 있고, 이 매매도 할 수 있고, 이런 등락도 할 수 있고, 또 이런 매매에서도 해내고 다시 해내고 다시 해가 이 매매도 해낼 수 있도록 그래 하십시오. 아셨어요? 영역을 그러면 해야 되겠어요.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기본이 책을 공부하시라. 됐습니까? 그리고 정원엔시스는 그 뭡니까? 그 1600원에서 1500원까지 매수하시면 된다. 이건 다시 1700원을 뚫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에? 1700원 후반에서 오늘 제가 1779원인가 뭐 그거 팔았죠. <laughs> 그거가 딱 최고가이가. 그리고 그런 가격들에서 다시 그 이제 조심해야 되겠지. 그걸 뚫는지 안 뚫는지에 대한 판단들을 또 해야 돼요. 근데 현재 스코어는 뚫는다 보다는 안 뚫는다에 더 가깝지. 그래서 매도를 한 고민해 보시는 게 맞다 이래 보입니다. 자, 각설하고 오늘은 그 종목 추천이 없습니다. 제가 지금 이 뭐고 종목 매도 매매에 지금 굉장히 좀 오늘 집중을 했었고, 또 그래서 요 정원엔시스로 종목 추천은 마치고요. 여러분들 근거 없는 자신감 갖지 마시라. 실력은 뛰어나지셨다. 여러분들이 그 실력의 범위들을 그 점점 늘려 가시갖고 매매를 그 어느 순간에든 하실 수 있는 능력들을 갖추시라. 그게 좋습니다. 됩니까? 그러면서 좀 그거에서 책을 가지고 기본기를 가지면서 실력을 점점 점점 늘게 가는 거야. 그러면서 자신감도 당연히 가져야지. 근데 실력은 안 느는데 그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가지는 순간 또 망한다 그랬죠. <laughs> 그리고 그 뭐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저하고 통화를 하시려면 댓글놀이를 많이 하시는 게 좋다. 제가 물었는데 답을 안 하고 이러면은 저도 그분을 까먹죠. 저 그분을 뭐라고 생각합니까? <laughs> 그런 거 까먹지 마시고 댓글을 하면 답글을 좀 해주시고, 저는 그 어떤 댓글을 달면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하는 걸 예의라고 생각하는 스타일이거든. <laughs> 그 다 댓글에 답글을 안 답니까? 그래서 당연히 그게 기본이지, 그죠? 그래 하면서 서서히 좀 알면서 그 뭡니까? 저랑 통화를 해야지. 뜬금없이 저하고 통화하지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이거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그 매매하시는데 수고가 많으셨어요. 예, 오늘 이 동영상은 끝입니다. 저는 하산합니다. 끝.